안녕하세요. 브레인테크 강사 이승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아이들 일곱 살 때부터 어떻게 뇌 변화가 일어나는지, 그에 따라서 어떻게 아이들 학습을 하는 게 좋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요. 지금까지 일곱 살 전에 아이들한테 해왔던 것이 오히려 역효과가 나는 이런 현상이 발생될 수가 있으니까 지금부터 말하는 뇌 변화 상태를 보시고 아이들한테 어떻게 교육을 하는 것이 좋은지, 또 어떤 게 정상 상태인지, 그것보다 이른 시기에 하면은 아이들이 왜 불만사항을 갖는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설명하기에 앞서서 아이들마다 제가 얘기하는 좌뇌형과 우뇌형 아이들이 있는데, 좌뇌형 아이들 같은 경우는 아이들 학습을 하는데 별로 불편함이 없어요. 하지만은 우뇌형 아이들 같은 경우는 정상 시기에 아이를 학습하지 않으면은 여러 가지 문제 현상이 발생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뇌형 아이들을 가르칠 때는 조심하셔서 정상 시기에 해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단 아이가 우뇌형인지 좌뇌형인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아이는 우뇌형이라고 생각을 해 주시고 아이를 학습을 해 주시는 게 아이한테 굉장히 좋고, 만약에 실패를 했을 때, 다시 말해서 조기 교육을 하다가 실패했을 때 아이 인생이 망가질 수가 있으니 꼭 참고해 주셔서 아이를 교육시킬 때 너무 이른 시기, 너무 성급하게 하거나 또 다그치거나 하지 말아야 될 시기에 억지로 너무 많은 양을 시키거나 이랬을 때는 문제가 될 수 있으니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얘기했듯이 사람의 대뇌는 크게 좌반구와 우반구로 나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좌측에 있는 게 좌반구, 우측에 있는 게 우반구예요. 근데 이 좌반구가 하는 역할은 대부분 보면은 뭐 판단을 하거나 또 논리적이거나 학교에서 배우는 학습을 배울 때 많이 쓰이는 게 이 좌반구에서 하는 역할이에요. 그래서 책에 있는 지식을 습득을 해서 학습을 할 때 쓰는 게 이 좌반구에서 하는 역할이고요. 이 우반구에서 하는 역할은 어, 예술적 활동, 생각하는 활동, 창의적인 활동, 이 생각과 연관돼서 여러 개를 할 수 있는 이런 창작 활동들이나 예술 활동들, 이런 것들이 이 우반구에서 하는 것이고, 좌반구에서 또 하는 역할은 간단한 지식들, 상식들, 그러니까 사전적 의미가 담긴 이런 것들을 할 때 좌반구에서 하고요. 우반구에서 하는 것은 행동들, 그러니까 모션을 카피한다든지 또 사람의 행동을 녹화를 한다든지 귀로 듣는 것들을 다 녹음을 한다든지 하루에 있었던 이런 생활들을 다 기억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하는 것들이 우반구에서 하는 역할이에요. 그래서 이 우측 뇌는 다시 한번 말하지만은 언제부터요? 약 이 세 때부터 어, 원래 뇌는 만 칠 세 때까지 우반구가 성장을 해요. 근데 우리나라는 조기 교육으로 인해서 약 여섯 살 정도 되면은 끝나요. 그래서 얼마나 성장을 하냐? 삼, 사, 오, 육, 칠, 팔, 약 육 년간을 성장을 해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조기 교육으로 인해 길어야 사 년이에요. 우리나라는 길어야 사 년밖에 성장을 안 해요. 그리고 다쳐버려요. 다치면서 어디가 열려요? 좌반구가 열려요. 이 사 년 성장한 이 뇌를 가지고 아이가 평생 살아가는데 이 사 년마저도 아이를 좌뇌 교육을 시키는 바람에 아이가 사 년도 채 성장하지 못한 상태로 우뇌가 다치는 아이들이 허다해요. 그리고 우리나라 조기 교육 자체가 빨리 우뇌를 닫는 이런 나쁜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머님들의 이런 경쟁 의식 때문에 아이들이 점점 망가지고 또 일찍 이렇게 다친 아이들이 나중에 이런 촉법소년들 같은 이런 범죄를 많이 저지르게 돼요. 자, 좌반구에서 하는 것들이 자, 이렇게 나눠 가지고요. 위에 부분이 언어 영역이에요. 밑에 영역이 수리 영역이에요. 언어 영역 같은 경우는 크게 사람이 맨 처음에 태어나서 뭐예요? 들어야 말을 하죠. 듣기, 그 다음에 말하기, 그 다음에 읽기, 그 다음에 쓰기예요. 언어에 관련된 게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각각 담당하는 뇌가 다 달라요. 자, 듣기 부분 같은 경우는 언제부터 아이들이 들어요? 태어나자마자, 정확하게는 임신 육 개월 이후부터 아이들의 내이기관이 발달되면서 아이들이 듣기 시작을 해요. 자, 말하기는 언제부터 해요? 이 듣는 게 웬만큼 된 다음에 말을 아이가 시작하는데 이거를 보통 뭐라고 불러요? 옹알이라고 불러요. 옹알이가 시작되는 시점부터 아이들이 말을 하기 시작을 하는데, 옹알이가 늦게 시작하면 늦게 시작할수록 아이들이 말을 시작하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늦어지게 돼요. 그런데 생후 이 년 때까지는 언어를 혼용을 하면 안 돼요. 생후 이 년 때까지는 아이들의 수초화 작업이라는 작업이 진행이 되면서 아이들의 언어 지능부터 해가지고 각종 지능이 발달을 하는 이런 작업을 하는 약 이 년간은 아이들의 이 언어 지능에 대한 모국어 개념이 자리 잡히게 되기 때문에 이 년 안에는 모국어 외에 다른 언어를 혼용해주면 안 되고, 이 년 이내에는 아이들 영어에 관련된 이런 프로그램도 잠깐이라도 보여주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제일 힘든 게 다문화 가정이에요. 다문화 가정 같은 경우는 어머님이 외국인이든 아버님이 외국인이든 이게 말을 섞어서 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 년 이내에 그나마 아이들이 조금 운이 좋아가지고 다 알아들으면 상관이 없는데, 그렇지 않고 모국어 생성 기간에 언어를 혼용하게 돼버리면은 아이가 모국어가 생성이 제대로 되지 않고 믹스가 돼버려요. 그래서 이후부터 아이가 한국말도 제대로 못하고, 그렇다고 어쩌다가 한 번씩 들은 영어도 잘 못하고, 어쩔 때는 영어랑 한국말이랑 섞어서 쓰기 때문에 주변 또래 아이들하고 대화가 안 되는 이런 현상이 발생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생후 이 년 때까지는 아이들 모국어 중심으로 해주시고 절대 영어 방송이나 영어 애니메이션 절대 들려주시면 안 돼요. 자, 이 말하기가 된 다음에 읽기까지 아이가 제대로 말 표현을 할 때까지 기다려 주셔야 돼요. 그래서 교육선진국에서는 아이 읽기 언제부터 시키냐? 요 이유 시기부터 아이 읽기를 시작을 해요. 그 전에는 법적으로 금지가 돼 있어요. 왜? 그 나라 사람들은 아는 거예요. 이전에 아이를 읽기를 시키면은 아이들의 우뇌가 발달이 저지가 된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 혼자 읽지 못하게 하고 읽기에 관련된 거, 그러니까 모국어 읽기에 관련된 것조차 시키질 않아요. 이거를 일찍 시키게 되면은 아이의 논리력이 향상이 돼요. 논리력이 향상이 되면서 우반구에 있는 상상과 창의 능력이 떨어져요. 읽기를 시키는 순간 논리력이 올라가요. 그러면서 아이가 말빨이 세져요. 그러면서 상상과 창의력이 떨어져요. 상상과 창의력이 떨어진다는 소리는 우뇌가 더 이상 발달을 안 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아이 혼자 읽지 못하게 하고 읽는 거, 그러니까 한글 읽기 가르치잖아요. 한글을 가르치는 이런 것 자체가 아이의 우뇌를 떨어뜨리는 그런 것을 하기 때문에 뭐 세 살 때 아이가 읽었어요. 아, 너무 기분 좋아요. 그런 게 아니에요. 세 살 때 읽고 아이가 또 혼자서 막 책을 봐요. 그러면은 아이가 우뇌가 다치고 있다는 뜻이에요. 굉장히 안 좋은 거니까. 아, 혹시나 세 살 전에, 세 살이나 네 살 때 아이가 한글을 읽었으면은 아이 혼자 절대 책을 보게 하지 마시고 제일 중요한 쓰기 시키시면 안 돼요. 아이가 쓰기를 시작하는 순간부터, 그러니까 이때는 언제예요? 일곱 살, 정확하게는 여섯 살 이전, 약 육십 개월 이전에는 쓰기를 시키게 되면은 아이의 이 우뇌가 굉장히 많이 다치게 되고, 또 쓰기를 시작하면은 아이가 그리기 같은 이런 예술 창작 활동을 안 하게 돼요. 이 쓰기에 관심되면서 본격적으로 우뇌가 발달할 준비를 해요. 이게 네 살 때 이렇게 돼버리면은 우뇌가 그다음부터 성장을 안 하면서 사회성도 떨어지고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되게 돼요. 그래서 이 모국어를 빨리 가르치는 부모의 욕심은 알겠는데 빨리 시키면은 그만큼 아이한테 불리한 이런 현상이 발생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가 있는데 제일 어려운 게 뭐예요? 읽기도 아이들 오래 걸리죠. 왜? 일찍 시키니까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리고 일찍 시키다가 아이한테 실패를 하잖아요. 그러면 아이는 한글에 관심이 없고 일곱 살 이후, 읽기는 일곱 살 이후예요. 일곱 살 이후부터 아이가 한글을 배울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되는데, 일곱 살 이후에도 아이가 읽기를 싫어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그 전에 아이한테 시켜가지고 트라우마로 남았다든지, 분명히 그 전에 시켰으면 엄마랑 티격태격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이가 그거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어서 한글을 하기 싫어한다든지, 아직까지 우뇌가 더 성장하고 있는 그 상황일 수도 있어요.
제가 말했듯이 만 칠 세까지 우뇌가 성장을 해요. 그러면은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일곱 살이 됐는데도 우뇌가 성장하는 이 사이에는 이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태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조금 기다려 주시는 게 좋아요. 너무 성급해 하시면 아이가 불안해 하니까. 자, 제일 어려운 게 쓰기예요. 쓰기가 여러 종류가 있는데 쓰기 순서, 문법, 또 여기 하나 더 추가해서 글씨체가 있어요. 보통 어머니들이 아이가 읽기 시작하면은 쓰기를 이제 강요를 하는데, 쓰기라는 거는 처음에 글씨를 쓸 때 엄청나게 크게 써요. 뭐 토끼를 쓰면은 막 이런 식으로 쓴단 말이에요. 글씨를 크게 쓰다가 나중에 육 개월이나 칠 개월 후면은 아이들이 이런 식으로 작게 쓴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머니들이 신경 쓰이는 게 이 순서를 가지고 신경을 써요. 토끼를 쓰는데 이렇게 써야지. 토, 끼도 이렇게 써야 되는데 아이들이 이렇게 쓰면은 이런 순서를 가지고 왜 이렇게 쓰냐, 똑바로 써야지 이러면서 아이를 다그친단 말이에요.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이 순서에 관련된 게 글씨를 쓰고 나서 약 일 년이 지나야 가능해요. 자동으로 가능해요. 그러니까는 이, 이렇게 쓰든 저렇게 쓰든 신경 쓰지 마세요. 뭐 광을 쓰면은 아이들이 어떻게 쓰냐, 이렇게 써요. 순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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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으로 쓴단 말이에요. 이게 모든 아이들의 공통점이에요. 이렇게 쓰는 게. 그런데 이런 거 가지고 아이들 스트레스 주지 마시고요. 가만히 놔두면은 알아서 똑바로 써요. 못해도 학교 들어가면 다 똑바로 쓰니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자, 이 문법이 뭐냐면요, 우리가 보통 말하는 받아쓰기 시험이에요. 이게 언제예요? 우리나라 나이로 초등학교 이 학년이 돼야 가능해요. 그런데 언제부터 시켜요? 유치원 때부터 시켜요. 그래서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받고, 또 이거 받아쓰기 시험이 들어가면은 어떻게 해요? 어머니들이 비교하고 성적 가지고 혼내고 백 점 못 맞았다 혼내고 이러신단 말이에요. 그러실 필요 없고, 마찬가지 우뇌형 아이들은 굉장히 힘들어요. 이게 초등학교 이 학년에 가능한 거기 때문에 어, 그거 꼭 참고해 주시고요. 이 글씨체는 아이가 글씨를 쓰고 나서 약 삼 년 후 돼야 가능해요. 이 글씨체에 관련된 애도 우뇌에 있어요. 그래서 아이가 우뇌형 아이일 때 이 예술적 감각과 글씨체가 더해져 가지고 새로운 글씨체가 나오게 돼요. 그런데 좌뇌형 아이들은 이 예술적 감각이 적기 때문에 이 글씨체가 발동을 안 해요. 그래서 이 글씨체가 한 가지뿐이 없어요. 보통 좌뇌형 사람들 보면 글씨가 여러 종류가 아니야. 그냥 그거 한 글씨체 예쁘게 쓰고 싶어도 못 써요. 또 예쁘게 쓰는 사람들은 예쁘게 쓰고. 그래서 글씨를 예쁘게 쓴다고 다 우뇌형은 아니고요. 글씨를 여러 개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그게 우뇌형 사람들이에요. 좌뇌형 사람들도 좌우뇌형, 그러니까 그냥 극좌뇌형이 아니라 좌우뇌형 사람들 같은 경우는 글씨를 또 예쁘게 쓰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또 글씨를 또 예쁘게 쓰고 또 그래요. 근데 남성분들 같은 경우 또 강인한 사람들이나 심한 일 하는 사람들, 과격한 일 하는 사람들, 또 정치 쪽에 일하는 사람들 같은 이런 극좌뇌형 사람들은 글씨를 대부분 못 써요. 그래서 정치인들 대부분 글씨 보면 악필이에요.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래서 글씨체 관련된 것도 아이 스트레스 줘봐야 좋은 거 없으니까, 아이가 만약에 공부를 잘하는 좌뇌형 아이다 그럴 때는 이런 애들은 좀 사회성이나 예술적 감각 같은 거를 약간 더 신경 써서 아이가 좀 부드럽게 사람들과의 관계 이런 것도 부드럽게 또 예의범절 가르치고, 어, 이런 것들을 해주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글씨체가 변경이 돼요. 어, 여러 개는 못 가지더라도 어, 한 가지 글씨체가 예뻐지니까 꼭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서 글씨체는 약 삼 학년에서 사 학년부터 변화가 되고요. 약 오 학년 되면은 우뇌형 아이들 같은 경우는 글씨체를 두 개에서 세 개, 많게는 네 개까지 가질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가 언어 영역이고요. 그 외에 이제 뭐 쌍받침 들어가고 뭐 이제 여러 가지 뭐 조사 들어가고 이런 것들은 언제부터냐? 사 학년 이후부터 가능해요. 그래서 본격적인 문법, 문법은 초 사에서 오 학년 이후부터 가능해요. 그래서 영어에 관련된 문법도 언제부터예요? 이때부터 들어가요. 초등학교 한 오 학년 정도부터 영어도 그때부터 들어가요. 자, 그러면은 수리 영역. 수리 영역에는 뭐가 있냐? 당연히 연산이 있죠. 연산과 수학은 다른 거예요. 수학이란 뭐냐면은 어떠한 이벤트가 발생이 됐을 때 그것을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계획을 세울 것인가, 여기까지가 수학이에요. 그 이후부터 일을 진행하는 것을 연산이라고 해요. 근데 연산을 못하면 수학을 못해요 라는 이 말은 누가 만들었어요? 학습지 교사가 만든 얘기예요. 어, 그 있어요. 그 수학 하면은 연산만 갖다 주는 학습지, 어, 거기서 하는 거니까 그거 알아두시고요. 연산을 잘해야 수학을 잘한다라는 말은 거짓말이에요. 연산하고 수학하고는 관련이 없고요. 수학의 일부분 중에 약간의 부분이 연산인 것 뿐이에요. 그래서 연산을 못하면은 계산기락도 해서 하면 꽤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계산기를 못 쓰게 하니까 그런 것 뿐이니까 연산에 너무 이렇게 스트레스를 주지 않으셔도 되고요. 특히 초등학교 사 학년, 오 학년 때 큰 자릿수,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이거 아이한테 스트레스 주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못하면 못하는 대로 냅두셔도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뭐 중학교, 고등학교 수학하는데 아무 상관없고요. 고등학교 수학을 보시면은 구구단 또 그냥 크게 해도 두 자릿수, 사친 연산 정도랑 그 외에 분수, 소수 계산만 할 줄 알면은 고등학교 수학의 약 구십 퍼센트 이상 연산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굳이 초등학교 때 큰 자릿수에 나온 연산들을 신경 안 쓰셔도 돼요.
하여튼 수리에 이 연산에 관련된 것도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 좌뇌형 아이들이 연산에 관련된 뇌를 크게 가지고 태어나요. 그래서 우뇌형 아이들이 힘들어요. 우뇌형 아이들은 개념을 알아야 돼요. 개념을 알아야 아이가 이런 수학하는데 또는 연산을 하는데 또 새로운 단원이 들어갈 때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뇌형 아이들 수학 가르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단원이 넘을 때마다 그 개념을 항상 가르쳐 줘야 돼요. 근데 언제까지? 아, 오 학년 정도까지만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부터는 아이가 하는 법을 알아요. 그래서 오 학년 때까지만 좀 힘들더라도 열심히 뭐 과외락도 붙여주셔서라도 아이를 해주시는 게 더 낫고요. 그 외에 연산 외에는 작업 진행, 이게 뭐 이제 식, 식을 쓰는 거, 그러니까 식을 쓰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정리정돈, 이때부터 가능해요. 그래서 아이가 당연히 여섯 살, 일곱 살 이전에는 정리정돈을 못해요. 언제부터 가능하냐? 일곱 살이 넘어서부터 아이들가 정리정돈을 가능해요. 그래서 이때부터는 너 정리해가 아니라 엄마랑 같이 정리정돈하는 연습을 시켜야 되고, 엄마가 정리정돈하는 거를 계속 아이 눈에 보여주셔야 돼요. 그리고 아이 방에 와가지고 그냥 어머님이 정리하고 가시지 마시고 아이랑 같이 계속 정리하는 걸 언제까지? 초등학교 오 학년 때까지 꼭 해주셔야 돼요. 초등학교 오 학년 넘으면은 그 이후부터 가르쳐 봐야 아이가 하질 못해요. 초등학교 오 학년 때까지 정리정돈에 관련된 뇌가 커진 것만큼 아이가 정리정돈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작업 진행 같은 경우는 어떤 것에 대해 이런 계획 같은 거 세워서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계획 세우는 연습, 그래서 생활 계획 같은 거 세워가지고 실천하는 이런 것들을 아이랑 같이 연습을 꼭 해주셔야 돼요. 언제부터? 일곱 살 때부터 마찬가지 초등학교 오 학년 때까지. 그래서 작업 진행에 관련된 뇌가 활성화가 안 되면은 마찬가지 초등학교 오 학년 넘어서 어떤 것에 왔을 때 남 시키는 건 잘하더라도 혼자서 계획을 세워서 하는 걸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대표적인 게, 음, 수리에 관련된 거, 작업 진행과 또 이런 정리정돈, 이것이 같이 활성화가 돼요. 초등학교 오 학년 때까지요. 유일하게 언어에 관련된 거는 나이가 먹을 때까지 계속 늘어나요. 그래서 많은 단어를 알고 또 활용법을 알고 논리력이 늘어나면서 말을 더 잘하게 되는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수리 같은 경우는 추천드리는 게 창의력 수학을 추천을 하는데, 본인 학년 거가 어려우면은 한 학년 전에 사고력 수학 이런 것들을 찾아가지고 한 학년 전 거를 해주시면은 굉장히 좋아요. 그 외에 분석에 관련된 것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그거는 일단은 초등학교 오 학년 전에는 관련이 없는 내용이고, 또 성인 쪽에 관련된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일곱 살에서 여덟 살 때까지는 이제 대뇌피질에서 전두엽이 활성화가 되고, 그 다음에 두정엽, 그 다음에 후두엽, 그 다음에 측두엽 이렇게 활성화가 돼요. 그래서 뭐 그런 거는 나중에 또 다시 설명을 해드리고요.
이 대뇌피질이 쌓이면서 아이가 더 활성화가 되면서 그동안 초등학교 오 학년 때까지 발달된 뇌를 가지고 대뇌피질이 쌓여서 그것만 가지고 평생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오 학년 때까지 많은 부분을 어머니나 아버님들이 활성화를 시켜주고 경험을 시켜주고 공부하는 법, 또 이런 것들을 키워주면은 그렇게 해서 커진 뇌가 대뇌피질 쌓이고 그 이후부터 이 아이는 평생 살아가게 되는 거고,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하고 공부만 시켰어. 그러면은 우뇌는 발달되지 않은 상태에서 좌뇌만, 공부에 관련된 것만 발달을 해가지고 대뇌피질이 쌓여버려요. 그래서 이 아이는 사회성도 굉장히 적어지고 공부만 할 줄 알고 다른 건 할지 모르고 고지식하고 답답해지고, 뭐 좋은 대학을 가더라도 서울대를 가더라도 이 아이는 한 면만 보고 우물안 개구리처럼 살 수 있는 이런 것들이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아이가 서울대를 가서 뭐 좋은 데에 취직했으면 상관이 없는데 그것만 저 취직을 못하면은 사회생활을 할 수가 없는 상태가 돼요. 음. 그러니까 그거 참고해 주셔서 무조건 공부를 많이 한다고 좋은 건 아니고요. 이런 어렸을 때 우뇌 활동도 해주면서 순차적으로 이런 발달 과정 밟아가면서 아이를 키워주시는 게 굉장히 좋고요. 이거를 역행을 하거나 너무 일찍 시키게 되면은 우뇌 발달이 저지가 되니까 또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이 되니까 또 참고해 주셔서 일곱 살 때부터 오 학년 때까지 언어 영역과 수리 영역 발달 과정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 이것으로 강의 끝내고요. 다음번에 뭐 궁금한 거 말씀해 주시면은 관련된 내용 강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